동호정은 동쪽 호숫가의 정자란 뜻으로 임진왜란 때 선조 임금을 등에 업고 의주로 몽진했던 동호 장만리 선생이 고향인 이곳 서하면의 황산마을 앞 동호를 자주 찾아와서 낚시를 즐겼다고 하여 그의 후손들이 선생의 뜻을 기리기 위해서 천팔백구십 년경에 지은 정자입니다. 선조께서는 동호 선생의 충성심을 가상히 여겨 영세불망자라는 교지를 내리고 호성 원종공신에 책록하였습니다만 이듬해 행재소에서 전투를 벌이다 사십 세의 나이로 전사하였습니다. 훗날 고종 때 이르러 좌승지에 추승하고 충신 정려문을 내렸습니다. 이곳 정자의 대들보에는 화려하게 채색된 열네 점의 공자 일대기가 그림으로 그려져 있고요. 물고기를 입에 문 용의 조각상은 입신양명을 꿈꾸는 선비들의 소망을 담아 놓은 듯합니다. 또한 수많은 시인 묵객들이 찾았을 법한 이 동호정은 이천오 년 시월 삼십일일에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제삼백팔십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동호정에 올라보면 아래로 내려다보이는 냇물과 너럭바위, 건너편의 숲속 풍경들이 낭만적이면서도 참으로 풍요롭기 그지없습니다. 이곳에서 어쩌다 선비가 되어 당당한 선비로 거듭날 수 있도록 자연과 더불어 마음의 여유로움을 만끽하면서 힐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릴 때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징검다리를 한번 건너가 볼까요? 이곳의 널따란 마당바위는 마치 하늘의 해를 가릴 만하다고 하여 차일암이라 부릅니다. 이 바위의 웅덩이다 술을 부어서 서로 마시면서 탁족을 즐겼던 곳으로 선비들이 즐겨 찾던 장소였습니다. 이때 시한수와 음악이 빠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곳 바위 곳곳에다 노래를 부르는 돈대라는 뜻으로 영가대라는 글씨와 거문고와 피리를 연주하는 곳이란 뜻으로 금적암이라는 글씨가 암각되어 있습니다.
언제였던가요? 우리 아이들이 소풍을 와서 보물찾기라도 했을 법한 장소였을 겁니다. 움푹 패인 저곳 웅덩이 어딘가엔 보물을 찾지 못해 울먹이던 어느 소녀의 닭똥 같은 눈물이 떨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옛날에 우리 선비들이 읽는 방식으로 독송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휘종황제왈 학자는 여화여도고 불학자는 여호여초로다. 여화여도해여 국지정량이요 세지대보로다. 여호여초해여 경자정념하고 서자번내니라. 타일면장에 해지노로다. 라는 대목이 명심보감 건학편에 나왔습니다. 어, 송나라 휘종 황제께서 학문을 권장하는 내용으로 배운 사람과 배우지 않는 사람을 비교해서 어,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어, 본문에 학자는 배운 자고 불학자는 배우지 않는 자. 어, 그래서 학자는 여화여도하고 벼 같고 쌀 같은 사람이 되고, 배우지 않는 사람은 여호여초, 쑥 같고 풀 같은 사람이 된다. 그래서 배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배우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대꾸로 어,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여화여도는 벼 같고 쌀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나라의 큰 양식이 되고 세상에 큰 보배가 되는 사람이다. 그러나 배우지 않는 사람은 쑥 같고 풀 같은 사람이라 했는데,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경자정령, 농부가 논을 갈면서 굉장히 싫어하고 호미로 밭을 매는 사람들이 굉장히 번거로워하는 존재다. 즉, 이 세상에 아무 쓸모없는 인간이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타인 면장, 다른 날에 낮 면자 담장장자, 담장을 마주보고 섰을 때, 어, 이거는 이제 막다른 골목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어, 골목길에서 담장을 마주보고 섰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일 번 담장을 뛰어넘는다. 이 번 담장을 뚫고 들어간다. 삼 번 되돌아 나간다. 사 번 사다리를 놓고 간다. 오 번 모르겠다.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어, 그때가 되면은 어떤 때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 어려운 일에 봉착하게 되는데, 이럴 때 배운 사람은 지혜가 있어서 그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하고 잘 헤쳐나가는데, 배우지 않았던 사람들은 대략 난감, 어떻게 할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배워야 된다. 마지막 구절에 회지인호라고 했는데, 후회할 회자, 그때가 돼서 후회해봐야 몸은 이미 늙고 난 후회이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래서 부지런히 배워야 된다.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고 끊임없이 배우는 게 바로 우리가 나아갈 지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뜻에서 명심보감편을 하나 인용을 했습니다.